연습문제 백팔십사 번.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을 때 다음 위로 볼록인 구간을 찾으래. 자, 위로 볼록인 거니까 에프 투 프라임 x가 뭐야? 영보다 작은 구간을 찾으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를 미분한 에프프라임 x는 exponential x, 자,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이가 될 것이고, 플러스 exponential x에다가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지. 그러면 얘는 정리하면 exponential x x제곱 플러스 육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. 자, 에프 투 프라임 x는 exponential x x제곱 플러스 육엑스 플러스 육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exponential x 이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지. 정리하면 exponential x x제곱 플러스 팔엑스 플러스 십이. 자, 이렇게 된 게 요 부분이 뭐야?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. 자, 그래서 x제곱 플러스 팔엑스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작은 걸 찾아야 되니까 x 플러스 육. 자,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x가, 아니 마이너스 육이지. 마이너스 육에서부터 x가 마이너스 이까지 되는 범위니까 정답 삼 번이 정답이네.